2026년 1월 12일 월요일 자동매매 요약. 금일 자동매매는 하락 마감했습니다. 25억 달러, 한화로 약 3조 6천억 원. 미국 연준 본부의 리모델링 비용이 제롬 파월의 목을 겨누는 칼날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의회 위증 혐의와 법무부의 대배심 소환장 발부, 경제의 심장부인 연준이 형사조사의 소용돌이에 휘말린 이 초유의 사태가 코인 시장에 어떤 폭풍을 불러왔는지 지금 바로 분석합니다. 첫째, 정치적 불확실성의 정점입니다. 파월 의장은 연준의 독립성을 지키기 위한 정면 돌파를 선언했지만 시장은 이를 정치적 리스크로 받아들였습니다. 이 여파로 비트코인은 92K에서 90K 구간까지 밀려나며 단기 지지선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둘째, 수면 아래에서는 거대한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나스닥과 CME그룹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등 8종의 자산을 포함한 crypto 지수를 발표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의 나열이 아닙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제도권 안에서 합법적으로 유입될 수 있는 고속도로가 뚫린 것입니다. 여기에 미국 SEC가 2026년 위험 자산 목록에서 암호화폐를 제외했다는 점은 이제 디지털 자산이 투기가 아닌 전통 자산의 지위를 굳혔음을 시사합니다. 셋째, 대한민국의 법인 투자 허용 가이드라인은 연내 수십조 원 규모의 기업 자금 유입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90K 구간에서 현물 ETF 유출이 발생함에도 불구하고 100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유한 고래들이 오히려 물량을 축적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혼돈 속에서 AI 자동매매는 철저하게 자본 보존에 집중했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캐시는 120일 이동평균선 위에서 상대적 강세를 보이고 있어 유일하게 전략적 비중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추얼 프로토콜과 렌더 토큰은 AI 섹터의 핵심 자산으로 분류하여 지지선 부근에서의 탐색적 진입 기회만 엿보고 있습니다. 스토리코인은 RSI 80 이상의 과열 구간에서 적기에 익절하여 하락장 속 수익을 확정. 봉크는 진입 후 고래의 17배 규모 투매 신호를 감지하자마자 마이너스 5%에서 즉시 전량 매도하여 더 큰 피해를 막았습니다. 자세한 매매 내역은 공식 홈페이지 ceai.shop에서 모두 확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코인을 AI에게 직접 요청하여 단 몇 초 만에 전문적인 분석 리포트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AI가 실시간으로 어떤 코인에 관심을 두고 있는지, 고래의 움직임을 어떻게 판단하여 매매하는지 쉽게 확인 가능하며 정보의 불균형이 심한 하락장일수록 이 투명한 데이터의 성지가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미국 사법당국이 연준 의장을 압박하며 시장에 공포를 불어넣고 있는 지금, 왜 정작 제도권의 문은 그 어느 때보다 활짝 열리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까지 코인먹는 AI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